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부천 장미 축제를 소개해 드리겠어요. 항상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당공원은 주차장이 협소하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세요. 칠 호선 대림역에서 전철을 타고 춘의역에서 내려 칠 번 출구로 나가면 공일삼 다시 사 번 마을버스를 어, 타시고 버스 종점인 장미공원에서 내리면 편해요. 주말과 공휴일에는 인근 학교의 운동장을 개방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도당 근린공원 내 백만송이 장미원은 점선 안에 있습니다. 도당 근린공원 내에는 백만송이 장미원 외에 수목원, 하늘숲, 생활공원, 천문과학관 등이 있으니 둘러보세요. 분수가 시원하게 내뿜고 있습니다. 백만송이 장미공원 입구에는 계단식으로 장미가 심어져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니 장미 향기가 은은하게 나서 향기에 취하더라고요. 장미의 향기는 휘발성 분자를 방출하는 꽃잎의 작은 샘에서 나옵니다. 장미는 아름다움과 향기 때문에 수천 년 동안 재배되었습니다. 장미는 아름다움 외에도 약효가 있어요. 장미 오일과 장미수는 항염증 및 살균 특성 때문에 수세기 동안 전통의학에서 사용되었고, 아름다운 향기 때문에 향수나 비누, 화장품에 사용되었습니다. 장미의 역사는 약 오천 년 전 아시아에서 기원하였으며, 중세의 장미는 수도원에서 재배되어 관상용뿐만 아니라 약용으로도 사용되었어요. 십오 세기에 영국에서 장미는 가문의 상징 표시에 장미 문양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빨간 장미로 상징된 랭커스터 가문과 흰 장미로 상징된 요크 가문 사이에 벌어진 장미 전쟁이 있기도 합니다. 장미의 품종은 약 만 오천여 종으로 무척 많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잘라서 파는 장미 외에도 덩굴장미, 화분에 심어진 미니장미, 귀하지만 분재장미도 볼 수 있어요. 이들을 대체적으로 여섯 가지 계통으로 나눕니다.
첫째, 하이브리드 티 품종은 두 가지 이상의 장미종을 교배하여 만든 장미로 현재 장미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꽃잎이 크고 강렬한 향이 나며 다양한 색상의 꽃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플로리분다 품종은 꽃잎이 많이 붙어 있어 볼륨감이 있고 색상도 다양합니다. 대부분 향기가 없고 한 줄기에 여러 개의 꽃이 달려 있어요. 플랜딕 플로라 품종은 하이브리드 티 장미와 플로리분다 장미 사이의 교배종으로 키가 큰 줄기에 큰 단일꽃을 피웁니다. 넷째, 클라이밍 품종은 덩굴 장미 계통이고요. 다섯째, 슈러브 품종은 나무 장미와 덩굴 장미의 교배종으로 반덩굴성 장미입니다. 여섯째, 미니어처 품종은 크기가 작고 작은 꽃송이를 만들어요. 지름이 이 센티미터 내이고 좁은 실내에서 키우기가 좋습니다. 장미의 꽃말은 빨간 장미는 열렬한 사랑과 정열, 하얀 장미는 순결, 청결, 경건함으로 결혼식이나 첫 데이트에 선물하기가 좋습니다. 노란 장미는 우정과 존경으로 동료나 친구에게 선물하기가 좋아요. 분홍 장미는 맹세, 행복한 사랑, 감사와 친절이고요. 검은 장미는 당신은 영원히 나일 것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어요. 장미에 가시가 생긴 이유에 대한 전설이 있어요. 옛날 그리스의 콜린트라는 마을에 절세의 미모로 소문난 로단테라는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여름날 로단테가 한꺼번에 쫓아온 구혼자를 피해 어느 신전에 숨어들었는데 이들은 그곳까지 쫓아와서 로단테를 괴롭혔답니다. 그때 하늘을 지나던 태양의 신 아폴로가 이를 보고 화가 나 태양빛을 로단테의 발밑에 쏘자 그녀는 순식간에 장미나무로 변하였대요. 그러자 굳어버린 로단테는 문 남성들이 자신의 몸을 함부로 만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 가시를 생기게 하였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장미의 이름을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장미는 파더스데이로 독일산이며 주황색이고 어, 꽃이 작고 동그랗고 밀집해서 덤불을 이루며 자랍니다.
이 장미는 핫파이어로 미국산이며 노랑과 주황색입니다. 꽃잎의 무늬가 잔잔한 물결로 추위에 강하고 꽃피는 기간이 깁니다. 장미는 화이트 모스닥으로 독일산이며 흰색이고 작고 동그란 모양을 가진 꽃이 촘촘하게 밀집해서 자랍니다. 모니카로 진살구색이고 직립 형태로 자라는 사계절 장미이며 꽃잎수는 서른다섯에서 서른아홉 장입니다. 마더스데이로 네덜란드산이며 붉은색이고 작고 동그란 모양을 갖고 밀집하여 자랍니다. 레디안트 퍼퓸으로 미국산이고 노란색이며 꽃향기가 진합니다. 디저트 피스로 프랑스산이며 빨간색과 노란색이 있고 꽃이 십일 센티미터로 큰 편입니다. 골든 플러시로 네덜란드산이고 노란색이며 황금색으로 빛난다는 뜻을 가진 장미입니다. 생골로 프랑스산이며 검붉은색을 지니고 있고 천구백팔십삼 년 프랑스에서 개량하여 아프리카 세네갈의 생골 대통령에게 봉정한 장미입니다. 이름은 주빌레 듀 프린스 드 모나코로 프랑스산이며 백색과 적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모나코 국왕 레니에 삼 세 대공의 즉위 오십 주년 기념에 헌화된 꽃으로 화려한 색이 특징입니다. 골든 보더로 프랑스산이며 연노랑색입니다. 가시가 적고 둥근 형태의 여러 송이가 모여서 핀 꽃이 활짝 필수록 색상이 옅어집니다. 라바글루트로 독일산이며 붉은색을 갖고 있고 붉은 용암이 넘쳐 흐르는 듯한 형상으로 정열, 열렬한 애정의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핑크 녹아웃입니다. 프랑스산으로 분홍색이며 한 줄기에 여러 꽃이 흐드러지게 피고 건강하고 키우기 쉬운 품종입니다. 블루문으로 독일산이며 보라색입니다. 사십 개의 꽃잎을 가진 향이 강한 보라색의 장미로 곧게 자랍니다. 탄초로 일본산이며 흰색과 진홍색을 갖고 있습니다. 흰색으로 봉우리를 맺고 진홍색으로 개화하며 점점 색이 짙어집니다. 변화되는 모양이 두루미 머리를 연상시켜 탄초라고 불립니다.
댄싱걸 오브이주로 프랑스산이며 진노란색입니다. 한 줄기에 다섯에서 열 송이씩 피며 특히 꽃향기가 좋습니다. 품투로시로 독일산이며 진분홍색입니다. 향이 강한 큰 겹꽃이며 잎은 진한 녹색입니다. 차드로 독일산이며 진한 노란색입니다. 성장력이 강하고 내한성이 뛰어난 덩굴장미로 짙은 향기를 지닙니다. 파스칼리로 벨기에산이며 흰색입니다. 하얀색 겹꽃이 피어 생명력이 매우 강하며 나는 당신과 어울립니다 라는 꽃말을 가졌어요. 스펠바운드로 미국산이며 주홍색이고 향기가 은은하게 납니다. 러브로 미국산이고 앞면은 적색, 뒷면은 흰색입니다. 곧게 자란 가지에서 커다란 꽃이 한 송이씩 핍니다. 알바 메이 딜란드로 프랑스산이며 흰색입니다. 세 개에서 열 송이가 모여 피는 덩굴장미로 유월부터 시월까지 지속적으로 개화를 합니다. 쇼킹 블루는 독일산으로 연한 자주색입니다. 크게 뭉쳐서 개화하는 옅은 향의 겹꽃으로 가지가 많고 덩굴처럼 성장하여 화단용으로 적합합니다. 톰으로 독일산이며 진한 분홍색으로 오십 내지 칠십 센티미터 높이이며 크게 뭉쳐서 개화하고 옅은 향이 납니다. 나나크로스로 북반구산이며 노란색이고 꽃 한 송이에 꽃잎이 삼백 장이 넘고 겹꽃이 아름다워 웨딩 부케로 많이 사용한대요. 루지 메이양으로 프랑스산이며 벨벳 적생입니다. 강렬한 색감과 진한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란도라로 독일산이며 노란색이고 꽃의 크기가 큰 겹꽃으로 추위와 병충해에 강합니다. 지오프 해밀턴으로 영국산이며 연분홍색입니다. 꽃이 잘 피고 반복, 개화성이 우수하며 사과향이 납니다. 슈퍼스타로 프랑스산이며 진분홍색이고 꽃이 크고 은은한 향기를 가지고 있으며 생육이 왕성합니다.
퍼닐 풀센으로 덴마크산이며 분홍색입니다. 금빛 수술을 가지고 향기가 좋으며 강하고 건강하게 성장하여 빠르게 개화합니다. 골델스로 독일산이며 오렌지색입니다. 바덴바덴 국제 콩쿠르에서 금상을 수상한 꽃입니다. 저스트 조에이로 영국산이며 주황색입니다. 큰 꽃이 피며 향이 매우 강하고 화단용으로 좋습니다. 엘비스로 미국산이며 노란색이고 꽃의 향이 매우 강하며 지속적으로 펴서 생명력이 강합니다. 요한 스트라우스로 프랑스산이며 연분홍색이고 왈츠 음악가 요한 스트라우스의 이름을 딴 장미로 사과향이 납니다. 아쉬람으로 독일산이며 오렌지색으로 부드러운 향기를 지녔으며 큰 겹꽃으로 생장이 활발합니다. 마리아 테레지아로 독일산이며 연분홍색입니다. 십팔 세기 오스트리아 여성 통치자 마리아 테레지아의 이름으로 실하고 화려한 꽃의 모습을 가졌습니다. 마리에케로 독일산이며 진 오렌지색으로 여름 동안 많은 꽃을 개화하고 화단용으로 매우 좋은 품종입니다. 크리스티나로 영국산이며 연분홍색입니다. 살구색으로 피어나다가 분홍색으로 변하는 장미로 내병성도 매우 강한 품종으로 가시가 거의 없습니다. 베테랑스 오너로 미국산이며 진 빨간색으로 미국 알링턴 국립묘지 조성을 위한 장미입니다. 마르졸렌으로 프랑스산이며 연한 분홍색이고 꽃이 크고 달콤한 향을 가졌으며 복숭아 빛을 내는 꽃입니다. 찰스톤으로 프랑스산이며 노란색과 빨간색을 지녔고 적색 바탕에 노란 눈이 들어가 밝은 꽃을 피웁니다. 루루로 일본산이며 분홍색입니다. 앞면은 선홍빛 분홍, 뒷면은 아이보리색의 두 컬러가 조화를 이루어 독특한 색을 나타냅니다.
환원으로 일본산이며 오렌지 핑크입니다. 주황색으로 피기 시작해서 서서히 분홍빛으로 변해 초대형 꽃을 피우는 장미입니다. 시어 매직으로 미국산이며 백색과 홍색을 지녔어요. 잎이 광택이 있으며 건강하고 꽃의 수명이 오래 갑니다. 사이온으로 일본산이며 담황색으로 화려함을 자아내고 은은한 향이 있습니다. 레드 퍼퓸 구십칠로 네덜란드산이며 붉은색입니다. 짙은 붉은색의 겹꽃으로 강한 향이 나며 지속적으로 개화하여 화단용으로 적합합니다. 스파이스 트와이스로 미국산이며 코랄 핑크색입니다. 화사한 꽃이 많이 피는 다화성 품종이에요. 페니렌으로 영국산이며 분홍색으로 향이 은은하고 곁가지가 풍성하여 화단용으로 좋습니다. 이상으로 부천 도당공원 장미원에 있는 모든 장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부천 장미공원은 아담하고 한눈에 장미원이 다 보여 다니기 좋더라고요. 장미 축제 기간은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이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